지금 우리 반에서 사용하는 와이파이를 보면 지금 아이폰 유저가 그 다음에 정준 갤럭시 어 갤럭시 유저가 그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본인 와이파이를 미리 꺼놓으세요. 같이 할 때. 그리고 일 분단부터 다시 일 분단부터 다시 가져갑니다. 선이 육 일 들어가서 제일 위에 있는 단원평가 하세요. 본인 폰 있는 친구들은, 꺼져 있는 친구들은 상관없어요. 켜져 있는 친구들 중에서 와이파이 상태를 쌤한테 보여주세요. 와이파이 상태 봅시다. 어, 이거 와이파이를 꺼주세요. 본인 와이파이를 꺼주세요. 좀 기다려보자. 문제가 안 뜨고 응답 없는 페이지로 나온 거예요. 다시 X 누르고 다시 응시하게 해보세요. 응시하게 했어요?
네.
음, 엄청 느리게 되는 상황이 있네요. 오케이. 오늘도 포기.